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아모스서입니다. 구약성경 아모스 5장 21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네 노랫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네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아멘. 여러분, 세상에는 숨길 수 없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가난을 숨길 수 없다고 합니다. 또 두 번째로는 기침하는 것을 숨길 수 없다고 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숨길 수 없는 것은 바로 사랑하는 마음을 숨길 수 없다고 합니다. 잠시 여러분, 이 시간 학창 시절에 옆에 있었던 짝꿍, 또 같은 반 친구, 또 잘생겼던 교생 선생님들을 사모하고 또 사랑하셨던 기억들이 있으실 겁니다. 잠시 그 시절을 떠올리고 그 시절로 잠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면 나는 아무도 모를 거라고, 누구도 눈치 못 챌 거라고 생각하지만 분명히 그 반에 눈치 빠른 친구들이 꼭 한 명씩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의 그런 작은 미묘한 변화들을 감지하고 너 누구 좋아하지? 이러면서 나의 그 속내를 콕 찔렀던 친구들이 있어서 부끄러워서 얼굴이 빨개졌던 경우도 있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좋아하거나 사랑하게 되면 삶에 몇 가지 변화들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먼저 늘 그 사람을 생각하게 됩니다. 공부할 때에도, 밥을 먹을 때에도, 잠을 청할 때에도 그 사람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일상도 관찰하게 됩니다. 아, 오늘 저 사람은 또 무슨 옷을 입고 왔나, 무슨 말을 하나, 또 누구랑 얘기를 하나, 이런 작은 것들에 관심이 가져집니다. 그러면서 전에는 몰랐던 사실들을 알게 됩니다. 또 좋아하면 닮아간다는 말처럼 그 사람이 좋아하는 것을 함께 좋아하게 되고 또 따라하게 됩니다. 취향이 닮아가고 생각이 닮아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이 무엇을 좋아할까 진지하게 고민하게 됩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시죠? 그렇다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나야 하나요? 하나님을 늘 생각해야 합니다. 또 주일을 기다리고 주일 예배 시간이 즐거워지고 말씀도 읽고 기도도 합니다.
또 하나님을 더 알기 위해 성경 공부도 열심히 하셨을 겁니다. 또 말씀도 읽고 기도도 하고 그러다 보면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연스레 하나님을 닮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을 나도 좋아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들을 나도 함께 사랑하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매년 절기를 지키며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에 감사했습니다. 또 매일 때가 되면 흠없는 제물과 함께 하나님께 제사드리며 율법도 잘 지켰습니다. 성전에서는 제사가 끊이지 않았고 찬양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의 예배를 좋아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미워하고 멸시하며 받지 않으셨습니다. 심지어 오늘 읽었던 성경에서 보면 찬양 소리도 멈추라고 얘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왜 화가 나셨을까요? 이와 비슷한 고민을 했던 선지자가 계셨습니다. 바로 구약성경 미가서를 작성하신 미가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새 번역 성경 6장 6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높으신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무엇을 가지고 가야 합니까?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에서 사업적이나 또는 관계적으로 사람을 만날 때 좋은 관계 유지와 협력을 생각하며 만나러 가실 때는 좋은 선물들을 준비해서 가지고 갑니다. 하물며 이 세상의 왕이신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자리에는 무엇을 가지고 가야 하는지요? 미가 선지자는 이 고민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미가서를 읽으면 이렇게 고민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송아지 수천 마리를 가지고 가야 하나? 강물과 같은 많은 양의 올리브 기름을 가지고 가야 되나? 아니면 나의 소중한 큰 아들을 하나님께 바쳐야 하나까지도 고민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대답은 의외였습니다. 미가서 6장 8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너 사람아, 무엇이 착한 일인지를 주님께서 이미 말씀하셨다. 주님께서 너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도 이미 말씀하셨다. 오로지 공의를 실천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비싸고 귀하고 많은 예물이 아니셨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은 바로 우리의 삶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삶의 자리에서 평가하십니다. 예배 시간에 아무리 멋진 찬양을 불러도 예배당을 나와서 하나님과 무관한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찬양을 전혀 기쁘게 받지 않으십니다. 삶의 자리는 우리의 예배가 완성되는 또 하나의 예배의 자리인 것입니다. 여로보암 왕이 다스리던 북이스라엘은 삶의 예배가 무너진 때였습니다. 예배는 형식적으로 드려졌고 그들의 삶은 하나님과 무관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대신 자신들이 원하는 것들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 결과 백성들을 돌봐야 할 관리들은 오히려 백성들의 재물을 빼앗았고 부자는 가난한 사람들을 괴롭혔습니다. 가난한 자가 억울함을 호소하려 해도 재판관은 뇌물을 받고 부자에게 유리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그들의 모습을 악하다고 꾸짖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예배를 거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시는 걸까요? 오늘 읽은 성경 말씀 아모스 5장 24절에서 다음과 같이 전하고 있습니다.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정의와 공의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함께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특히 약한 자들과 더불어 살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가져야 할 태도입니다. 하나님은 약하고 소외된 자들에게 언제나 큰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약하고 소외된 과부, 가난한 자, 이방인 등 이들을 향한 보호책을 율법으로까지 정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이 하나님을 닮은 정의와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과 같이 흘려보내길 원하십니다. 팔레스타인 땅은 우기와 건기가 있는 땅으로 많은 하천들이 우기 때만 흐르곤 합니다. 우리에게는 익숙한 1년 내내 흐르는 한강 같은 강은 보기 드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명령하신 정의와 공의는 1년 내내 언제나 흘러넘쳐 구석구석까지 닿는 마르지 않는 강과 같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정의와 공의를 어떻게 흘려보낼 수 있을까요? 솔직히 정의와 공의는 너무 멀고 무거운 주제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의와 공의는 다른 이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올바른 관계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관심과 사랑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먼저 나만 바라보던 시선을 돌려 내가 함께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이웃들, 또 세계 곳곳의 사람들 소식에 관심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나랑 상관없는 일인데 라고 지나치지 마시고 정의와 공의가 사라진 곳에서 힘겨워하는 사람들이 보인다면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실지 우리들도 관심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그런다면 하나님께서는 내가 있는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생각나게 하실 것입니다. 작게는 여러분들 주위에 계신 여러분들 친구들을 위해서, 또 크게는 이 세상의 누군가를 향해서 말입니다. 그렇게 이웃을 사랑하는 삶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입니다. 5년 후, 10년 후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과 저는 어떤 미래에 살고 있을까요? 어떤 자리에 있든지 계신 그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흘러넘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나눔을 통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뜻을 알 때까지 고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뜻을 알게 되셨다면 용기를 내셔서 실천하는 한 걸음을 내디디시길 바랍니다. 생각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옮겨 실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했을 때 그 자리가 참된 예배의 자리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일 것입니다. 이 아침 드린 예배의 은혜가 오늘 하루를 지내실 때에 계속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여러분께 히브리서 13장 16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